네, 제 이름은 신용성이라고 하고요. 저희 이제 11시, 12시에 밥 먹을 건데 밥 먹기 전에 저희 창작 활동 이제 할 거예요. 어떤 거 할 거냐면 저희가 오늘 저희끼리 뜻깊은 영상을 만들어서 그렇게 이따가 오후에 같이 한번 시사하는 시간도 갖고 그럴 텐데 우선은 창작 활동 들어가기 전에 저희 그 저 뒤쪽에 보면은 저희가 화이트보드에다가 저렇게 딱 편지 봉투에다 자기 이름이 다 써져 있어요. 저게 뭐냐면 저희가 여러분 롤링페이퍼라고 혹시 알아요? 롤링페이퍼라고 있는데 조금 다르게 저희가 저렇게 메시지를 쓸 수 있는 메모지도 같이 준비했거든요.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친구한테, 아니 모두에게 쓰세요. 모두에게 메시지 쓰고 싶은 것들 하나씩 써가지고 저 봉투에다 넣어주면 돼요. 그리고 나머지 저희가 이제 끝날 때 저거 봉해가지고 여러분께 이제 드릴 거거든요. 그럼 집에 가서 한번 메시지도 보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도 해주고, 메시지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친구들한테 쓰고 싶은 메시지 아무거나 상관없고, 뭐 기도 제목을 써도 되고 아니면 뭐 좋았던 일 써도 되고 쓰고 싶은 얘기들 롤링페이퍼 많이 써봤을 테니까 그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고, 그다음에 책자 받으셨죠? 아까 사실은 여기 소장님 강의하기 전에 줬어야 되는데 선생님이 깜빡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줬으니까 거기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뭐 간략하게 나와 있어요. 뭐 미디어의 중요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, 저희가 5분 쉬고 저희 창작 활동 들어갈게요. 그래서 5분 동안 여러분 좀 편히 쉬시고 스트레칭 좀 하시고 그렇게 하고 5분 후에 창작 활동 선생님 만날 거예요. 선생님을 만날 거니까 5분 후에 선생님이랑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.